2026년형 LCH 라이트 시빌 헬리콥터는 인도 항공산업이 만들어낸 또 하나의 혁신적인 걸작입니다. 안녕하세요. AUTO CAR DREAM 코버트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세대의 민간 헬리콥터 2026 LCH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 헬리콥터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기술력과 디자인, 그리고 미래적인 감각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하늘 위의 예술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LCH는 HAL, 즉 힌두스탄 항공사에서 개발한 경량 다목적 헬리콥터입니다. 원래 군용으로 설계된 LCH 플랫폼을 기반으로 민간용으로 개조된 모델로 이 새로운 2026 버전은 안전성과 편안함, 그리고 연비 효율성을 모두 극대화했습니다. 민간 항공시장에서 VIP 수송, 관광, 구조, 응급의료, 그리고 기업용 운항까지 아우를 수 있는 다재다능한 항공기로 개발된 것이죠. 이 헬리콥터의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LCH는 매끈한 공기역학적 라인과 균형 잡힌 비율이 눈에 띕니다. 전면부는 대형 유리 캐노피로 구성되어 조종사와 승객 모두 탁 트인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앞유리는 강화복합 유리로 제작되어 고속 비행 중에도 안정성과 내구성을 유지합니다. 헬리콥터의 본체는 고강도 복합재로 만들어져 무게를 줄이면서도 충격 흡수력이 높습니다. 조종석 내부로 들어가 보면 최신 항공전자 장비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플라이트 디스플레이, 통합 항법 시스템, 자동 고도 조절 장치 등 조종사가 모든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터치스크린 기반의 패널은 민간 조종사들이 보다 쉽게 조작할 수 있게 만들어졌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덕분에 복잡한 조작도 단순화되었습니다. 엔진 성능은 LCH의 핵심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HAL은 2026 모델에 개선된 터보샤프트 엔진을 탑재했으며 출력은 약 1000마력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덕분에 최대 순항 속도는 시속 270km에 달하고 최대 비행 고도는 6000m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연료 효율성도 향상되어 장거리 비행이 가능해졌으며 진동과 소음을 대폭 줄이는 기술이 적용되어 한층 쾌적한 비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LCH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이중 유압 시스템, 충격 흡수식 착륙 스키드, 자동 화재 진압 장치, 그리고 비상 전력 공급 장치까지 탑재되어 어떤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헬리콥터는 혹한 지역이나 고온의 사막 또는 고산지대에서도 정상적으로 운항할 수 있도록 제작되어 전천후 항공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승객 공간 또한 인상적입니다. 실내는 소형 비즈니스 제트기처럼 고급스럽게 꾸며졌습니다. 가죽 시트, 소음 차단 패널, 그리고 온도 조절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최대 6명의 승객이 탑승할 수 있으며 각 좌석에는 개인 오디오 시스템과 충전 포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조용한 비행 속에서 도시 상공을 여유롭게 바라보는 경험은 LCH만이 줄 수 있는 특별한 매력입니다. 2026 LCH는 또한 긴급 구조와 의료 지원에도 특화되어 있습니다. 후방 수납 공간을 확장해 들 것과 의료 장비를 탑재할 수 있으며 신속한 환자 이송이 필요한 상황에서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여러 민간 항공사와 정부기관이 이 모델을 재난 대응용으로 도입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도 LCH는 세련됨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흰색과 파란색의 조화로운 외장 컬러는 도시의 스카이라인과 완벽히 어우러지며 민간용 헬리콥터로서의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LED 조명 시스템이 장착되어 야간 비행 시에도 시인성과 안전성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정비성과 유지 비용도 효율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모듈형 엔진 시스템 덕분에 부품 교체가 빠르고 정기 점검 주기도 기존 모델보다 길어졌습니다. HAL은 이 헬리콥터의 유지 비용을 15% 이상 절감했다고 발표했습니다. LCH의 미래 전망은 매우 밝습니다. 인도 내 민간 항공시장이 빠르게 성장함에 따라 경량 헬리콥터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LCH는 1억.